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어, 오랜만에 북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북 리뷰 몇 개 올렸고, 최근에 북 리뷰랄 것도 없는데 오디오북에 가까운 뭐 현명한 투자자에 대해서 읽어드리고 짧게 짧게 제 생각 섞어드리는 그 시간 가졌는데, 오늘은 거의 북 리뷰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나쓰메 소세키의, 아, 일본의 셰익스피어라 불리우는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이라는 작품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그 제가 <laughs> 북 리뷰 몇 개 남겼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가장 효자 종목, 효자 종목이라는 게 좀 그러네요. 제가 계속 요새 주식 영상 올리고 그러니까 종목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어, 그래도 <laughs> 효자 종목이 나쓰메 소세키의 도련님입니다. 어, 그래도 한국인들이 그 나쓰메 소세키를 상당히 많이 알고 있고 좋아를 하는구나 라는 좀 이렇게 저도 제가 올려놓고도, 어, 실적이 좋은 걸 보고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나쓰메 소세키 소설을 몇 개 읽었는데, 그래도 마음이 제가 나쓰메 소세키를 접했던 첫 번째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오늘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도련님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분이 바로 나쓰메 소세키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천팔백육십칠 년에 태어나가지고 천구백십육 년에 어, 사십구 세의 나이로, 어, 돌아가세요. 그 다음에 한국인들한테 가장 유명한 아마 작품이 나는 고양이소이다. 이게 데뷔작이에요. 삼십팔 세에 데뷔를 했는데, 어, 그 다음에 십일 년 정도의 이제 짧은 작품 생활을 하다가 생을 마감한 거죠. 그래서 저번에 제가, 근데 이제 이분이 살았던 시기는 당연히 명치유신이라고 그러죠. 메이지 유신 시대랑 거의 오버랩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은 이제 메이비, 메이지 유신은 네이버에 찾아보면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십육 년까지로 그러니까 전, 딱 이분이 메이지 유신, 근대로 바뀐 시대에 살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인지 이분 소설을 제가 딱 세 권 읽었는데, 그 마음을 처음 읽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도련님을 읽고, 세 번째로 태풍을 읽었는데, 그 세 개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약간, 그러니까 서구와, 서구와 메이지 유신 시대가 어떤 시대였을까 생각하면은, 어, 그러니까 전통과 근대로 넘어가는 그 딱 과도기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귀족, 전통적인 귀족 세력과 신진사대부라고 할까요? 그런 새로운 엘리트, 엘리트 계층 사이에 있는 그 약간 그 갈등 같은 것을, 어, 많이 그려요. 그래서 도련님도 마찬가지고, 제가 도련님을 어, 어떤 사람을 보면 되냐라고 했는데, 도련님은 부잣집, 전형적인 부잣집 도련님이다. 그러니까 어, 자기 신부는 되게 부잣집, 귀족집으로 태어났는데 몰락한, 몰락한 부잣집 도련님이에요. 그래서 집이 망한 거야. 신부는 귀족인데 돈이 없어. 그 예를 들면 이제 그 그러니까 이게 딱 그 도련님이 <laughs> 자기 얘기예요. 실제로 도련님이 어, 시골 학교로 간 중학교로 전근을 가면서 거기서 교직 생활을 하는 거를 한 권에 담아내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 그 나쓰메 소세키가 교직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자기 얘기예요. 자기가 전형적으로 영국의 어, 유학까지, 근데 국비 지원이에요. 하, 회사, 아니, 그러니까 그 일본이란 나라에서 지원해 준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지적, 지식 수준으로는 되게 엘리트에 속하는데 경제적으로는 빈곤층에 속하는 거예요. 돈이 없어. 그래서 이제 그 가독이 쪽, 그러니까 머리는 되게 귀족인데 돈은 없는. 그러니까 허영심, 그러니까 자존심 되게 높은데 그 자존심 서포트 해줄 그 재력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또 졸부라 그러죠. 갑작스럽게 서구화되면서 뭐 상인들, 갑자기 그 상인들 그 돈을 모아서 상인 뭐 장사로서 큰 부를 이뤘던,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도 뭐 사극이나 이런 데 보면은 예의가 없고 좀 그렇게 많이 그려지잖아요. 그 사이에 끼어서 되게, 아니면 원래 전형적으로 타고나기도 엘리트고 집도 좋아, 이런 사람들 사이에 사이에 그 어설프게 이 사람이 교집합처럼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나쓰메 소세키가 딱 이 사이에 있는데 세 권 딱 읽었는데 세 권 다 전, 세 권 다 선생님이 나오고 선생님이라고 칭호하는 선생님이 나오는데 내가 봤을 땐 자기예요. 나쓰메 소세키 자신. 그 선생님이 전형적으로 돈은 없고 억질로, 그러니까 그 청, 청렴 결백한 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돈이 없어요. 돈이 없고 아니면 좀 그렇게 어떤 그 수완이 없거나, 근데 공부는 많이 했어. 이런 사람들. 조선시대의 선비들 생각하시면 돼요. 딱 그 역할에 선비들이 얼마나 근대화 시기에 힘들었을까. 그 사이에 좀 그런 걸 되게 잘 그려냈습니다. 아, 네. 그 도련님은 잠깐 말씀드렸고, 마음은 그 도련님이 천구백육 년에 나왔고 삼십구 세에 나왔고, 마음이 천구백십사 년에 나왔고 십사 년에 나왔는데 그가 죽기 전에 이 년 전에 나왔던 그의 나이 사십칠 세에 나온 작품이니까 도련님은 아예 초창기 작품이고, 그러니까 데뷔하자마자 나는 도련님, 그러니까 고양이로소이다가 첫 번째 작품, 두 번째 작품이 거의 도련님이라 하면 돼요. 완전 초, 초창기 작품이고, 마음은 어, 물론 십일 년이라는 짧은 생활을 했지만 거의 후반기, 죽기 이 년 전의 작품이에요. 마흔일곱 살. 그러니까 어찌됐든 완숙기에, 작가로서 완숙기에 접어간 시기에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작품 생애로만 보면은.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읽었던 게 출판사 여러 개 있는데 몰랐는데 해남사에서 나온 거 이걸로 샀는데 열네 권이 딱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거 외에도 좀 여러 개, 몇 개 작품들이 몇 개 더 있지만 그냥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이렇게 나스, 나쓰메 소세키 뭐 주권 사 호 백 주년 기념으로 해서 이렇게 세트로 나왔어요. 양장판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약간 고급져요. 그래서 좀, 아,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제가 여기서 가지고 있는 게 나는 고향에서이다 일 번, 그 다음에 도련님, 그 다음에 사 번 태풍, 그 다음에, 어, 칠 번 산시로, 팔 번 그후, 그 다음에 십 번 춘분 지나고까지, 그 다음에 십이 번 지금 마음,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있어요. 근데 읽었던 것은 마음을 먼저 읽었고, 두 번째로 도련님 읽었고, 세 번째 태풍 읽었습니다. 세, 근데 약간 세 개를 다 읽고 나서 재미있어요. 재미있는데 세 개를 관통하는 색깔들이 되게 비슷해서 읽기를 잠깐 멈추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좀 여력이 다른 게 또 뭐 요새는 제가 아, 아시겠지만 주식이 좀 꽂혀가지고 좀 여유가 없습니다. 참 다음에 이제 올해 또 올해 넘어가기 전에 한 두세 권 더 읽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읽게 된 배경은 그 도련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직업으로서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그 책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어, 일본 소설을 말하자면 나쓰메 소세키의 소설에 나오는 사람들도 실로 다채롭고 매력적입니다. 아주 잠깐 얼굴을 내비는 캐릭터라도 생생하게 살아있고 독특한 존재감이 있습니다. 나쓰메 소세키의 소설을 읽으면서 항상 감탄하는 것은, 야, 이 자리에 이 인물이 일이 필요해서 일단 내놓는다는 땜질식 등장인물은 거의 한 사람도 없, 없다는 것입니다. 머리로 생각해서 만든 소설이 아니에요. 분명한 체감이 있는 소설입니다. 말하자면 문장 하나하나마다 밑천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그런 소설은 읽으면서 하나하나 믿음이 갑니다. 안심하고 읽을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떤, 어떤 소설이길래 하루키가 이렇게까지 극찬을 할까? 읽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름 하루키적 편견을 가지고 읽었어요. 어, 대단한 사람이구나 아, 읽었는데, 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것은 실제, 실제 얘기인 것 같아요. 나쓰메 소세키가 직간접적인 거의, 그러니까 아예 간접이라면 책에서 읽은 게 아니고 자기 지인한테 듣거나 아니면 봤거나 아니면 자기가 직접 겪었거나 라는 얘기를 직접 써놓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그래서 실감이 있어요. 아, 되게 공감을 많이 했어요. 저는 솔직히. 특히 마음, 마음 이런 소설에 너무 공감 많이 했어요. 도련님은 사-, 약간은 크게 그렇게 공감, 공감 안 되는데 나, 마음은 정말 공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으로 이 책을 추가적으로 한 다섯 권 더 샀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도련님과 태풍을, 어, 연이어서 읽었던 이유는 마음이 그만큼, 어, 제 마음에 쏙 들었던 거죠. 아, 근데 뭐 사실 여기 청포도 <laughs> 괜히 인용한 게 아니고 사실 제목이 마음인데 제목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죠. <laughs> 왜냐면 이제 제목에서 풍기는 이미지가 사실 이거 마음을 읽-, 읽은 지 좀, 산지 좀 오래됐어요. 시-, 작년 겨울 말에 사, 사는데 올해 한 삼월 정도에 완독을 했으니까 좀 오래 걸린 셈이죠. 왜냐하면 처음에는 좀 저를 사로잡지 못, 제가 마음에 들었다고 하지만 사로잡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목이 왠지 약간 내면 세계를 다루는 것 같잖아요. 제목부터가 마음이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접했던 그 문학 작품들이 사실 상징과 비유가 많고 그러니까 너무 싫었어요. 아, 특히 고전이라는 것들. 어, 그, 게다가 여기 제가 청포도를 괜히 가져온 게 아니고, 내 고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이, 이, 이거를 근데 그냥 포, 포도 얘기를 하고 있고 너무나 묘사가 아름답고 뭐 그림을 따지면 인상파? 아, 인상파? 하여튼 뭐 이런, 이런 것 같은데 너무 나는 그냥 그림으로 되어 있으면 좋겠는데, 제 교과서 때 여러분 다 배우셨잖아요. 교과서의 참고서의 해석이 뭐죠? 아, 뭐 일제시대의 뭐 체, 체념과 어, 뭐 그러니까 강변할 수 없음을 애둘러서 표현했다. 뭐 이런 걸로 하길래 제가 어디서? 어디서 일저, 일대, 일제 강점기에 그, 그 식민지 삶을 체념하는 그런 마음이 어디 있지? 뭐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뭐 이런 거 다 자, 그렇게 해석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강제로, 저는 아무리 읽어봐도, 그러니까 제 그, 그때는 어린 마음이기 때문에 내 수준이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저는 사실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언어 영역 성적은 늘 안 좋았었는데, 아, 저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아니 뭐 물어봤어? 여기 제가 블-, 이게 블로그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제 블로그도 해서 뭐 작가 이거 물어봤어? 이런 거. 제가 그 영화 평론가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영화 평론도 무슨 프로이트 정신분석학적으로, 융 정신분석학적으로 이 영화를 분석해냈는데, 뭐 사실 그 지적 호기심, 야 이렇게도 볼 수 있네 라는 것은 맞겠지만, 너무 이렇게 촬영 감독한테 물어봤어? 촬영 감독이 무슨 에고이즘에서 아나키스트 관점에서 이거 찍었어? 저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너무 웃기다. 야 진짜 코미디가 따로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물론 실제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 감독이 보면은 오히려 이 뭐야 이육사가 살아가지고 우리 교과서를, 교과서나 참고서 해설을 보면은 깜짝 놀랄 거야. 뭐야, 내가 이런 의도로 글을 쓴 게, 시를 쓴 게 아닌데? 라고 할 거 백 퍼센트 확신한다. 예, 한 표를 겁니다. 네, 어찌됐든 그렇게 마음에 좀 안 들었어요, 제목이. 그래서 처음에, 처음을 딱 보는데 아이고 너무 끔찍하네요. 졸음운전에 가까운 좀 약간 마음을 좀, 아, 아, 끔찍하네. <laughs> 이 사진 인용을 잘못했네요. 아직, 아, 하여튼 그랬는데, 왜냐면 처음에 너무 지루했어요. 왜냐면 어떤 실제로 진짜로 오래 걸렸던 이유가 이런 게 나와요.
이제 이제 그 선생님이 나온다 그랬죠. 선생님을 나라고 하는 이제 사람이 선생님을 계속 따라다녀요. 그냥 선생님이 그냥 왠지 해수욕장인가? 해수, 해수욕장에서 우연히 저 놀고 계시는 선생님 봤는데 따라가요. 그 선생님. 왠지 몰라요. 그냥 선배, 저 선생님을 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따라가요. 그래서 친해지거든요. 근데 친해지려고 하는데 계속 마음을 안 여는 거야. 그래서 그 나라는 사람이 이렇게 나가 되게 좀 어려요. 이십 대 초반? 아마 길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나를 대하는 선생님의 태도는 처음으로 인사를 했을 때나 친해진 후에나 그리 달라지지 않았다. 사라, 선생님은 늘 조용했다. 어떤 때는 너무 조용해서 쓸쓸할 정도였다. 나는 처음부터 선생님에게는 다가가, 다가가기 힘든 신비함이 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다가갔겠죠. 신비함이 있었기 때문에. 뭐 약간 서태지처럼. 그런데도 어떻게든 다가가지 않을 수 없다는 느낌이 어딘가에서 강하게 작동했다. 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저는 되게 공감했어요. 그래서 이제 About me라고 해서 내가 느낀 점을 쓴 거죠. 그 우리는 이상하게 다가가기 힘든 상대에게 왠지 끌리잖아요. 이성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어? 뭔가, 뭔가 있어 보이잖아. 아, 쟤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되게 아, 친해지고 싶다. 근데 되게 먼저 케어하라고 그러는데 편하긴 한데 먼저 와준 애들은 그렇게 호기심이 없잖아. 아, 얘는 뭔지 다 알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선생님 약간 뭔가 자기 얘기를 안 하고 이런 사람들 무슨 꿍꿍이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지? 그래서 이게 나라는 젊은이가 좀 나이 연식이 있는 선, 좀 신비주의 선생을 봤었을 때 그 마음 심리 상태를 그 제목대로 잘 묘사하고 있구나. 그래서 사실은 내면, 내면 소설이구나. 그래서 근데 뭐 잘 묘사하고 있구나. 그래서 괜히 하루키가 그렇게 묘사한 게 아니구나. 그래서 어, 괜찮은 소설이다 라고 했지만 역시나 내면 소설 가깝구나 라고도 했고, 또 한 부분에서 선생님이 자기가 시골 사람들은 순수하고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걸 듣고 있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왜 시골 사람들이 나쁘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나? 라고 딱 해요. 오, 어, 저도 약간 시골 출신이고 부모님이 시골에 계시거든요. 근데 시골 사람들은 순박하다라고 이제 보통 사람들 생각을 하잖아요. 어, 저 시골 출신 저조차도 시골에 계신 어르신들은 왠지 순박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동네에서 우리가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나오잖아요. 그 동네에서도 모든 어떤 공동체든 사건 사고가 무조건 있어요. 그 폭력도 있고 사고도 있고 그러잖아요. 뭐 도난 사고도 있고 그러면서 누구는 어땠네라고 또 힐난하기도 하고 질투하고 이런 게 늘 일어나요. 그 이런 게 나는 이게 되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또 저는 이렇게 느꼈어요. 아, 사, 우리는 진짜 본능적인 편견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구나. 시골 사람들은 순박하다, 순진하다 이런 생각도 편견이고 역, 역차별이고 사실은 폭력이에요.
너는 순진해. 너는 착해. 아, 제가 생각나네요. 제가 시골에 살았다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도시로 이, 그 전학을 왔어요. 그런데 그 되게 그 전학 왔는데 되게 낯설잖아요. 낯선 공간에 처음 오니까 저는 시골에서 한 뭐 열 명도 안 되는 인원이 있는 데서 공부를 하다가 초등학교 도시로 딱 왔는데 한 반에 오십 명이 있는 거예요. 너무 어색하잖아요. 한 반에 오십 명이에요. 열 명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나 모르는 사람한테, 대중한테 처음으로 둘러싸인 거죠. 근데 그 오십 명은 내가 전학 왔으니까 또 신기한 마치 동물의 원숭이인 것처럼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지인들한테는 잘 많이 얘기했는데 제가 착한 어린이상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사 년 연-, 연속 독차지했어요. 그러니까 착한 어린이상을 받으면 제가 어떻게 될까요? 착하게 행동해야 되죠. 저는, 저는 그래서 그게 나, 내 속으로 초등학교 때 내내 난 착하지 않는데 왜 나한테 착한 아, 어린이상을 주지? 라고 화가 났었어요. 이거 엄청난 이건 차별이고 폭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편견을 가지고 사람 대하면 안 됩니다. 그건 그래서 제가 너무 와닿아서 쓴 겁니다. 근데 이제 <laughs> 약간 이거는 뭐 아동용이 아니라고 제가 유튜브에 이제 표시를 할 건데 <laughs> 너무 적나라해서 저, 저 이렇게 제가 Melon Mask, 멜론으로 좀 가렸습니다. 뭘 하고 있는지는 뭐 그 게임을 하고 있겠죠. 이거 그 뭐야, 그 뭐야, 그 뭐지? 빼빼로 게임, 빼빼로 게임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하여튼 근데 이게 후반부로, 전반부는 진짜 내면 세계를 다뤄요. 그러다가 후반부에 딱 가면은 갑자기 치정극이 돼요. 그게 사-, 삼각관계에 빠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모를 후반부는 못했어요. 되게 독서 노트를 하는데 후반부 너무 재밌는 거야. 어, 나는 제가 깨달았죠. 아, 저, 나는 아침 드라마과였구나. 우리 엄마 과였어. <laughs> 라는 걸 깨달았었는데, 근데 후반부 들어가면 K랑 나랑, 그러니까 나가 아니고 K랑 선생님하고 그 다음에 어떤 여자, 그 삼각관계에 대해서 편지로서 내가 이렇게 그 어떤 여자를 사랑하게 됐고 그 K랑 삼각관계에 빠졌다네, 그 얘기를 편지로 해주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절반을 제가 정말 화장실도 안 가고 앉아서 한 세네 시간 흉물어 쳐봤어요. 그렇게 빨리 몰입한 것도 처음이었네. 어, 이런 거 너무 좋아하나 봐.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 약간 뭐 이렇게 그 욕하면서도 보, 보는 그런 드라마들 있잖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또 나름 그 매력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읽어보면 사랑에 빠졌던 그 시점을 선생님이 사, 사랑을, 선생님, 여기서 나는 이제 선생님입니다. 왜냐면은 그 이 주인공 나에 대해서 선생님이 편지로 써가지고 자기 얘기를 알려주는 이제 그 장면이 후반부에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 쓴 거죠. 나는 대체로 어려운 책을 책상에 펼쳐놓고, 아, 이제 그 여자 집에 하숙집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나도 선생님도 하숙집에 들어가고 선생님의 절친인 베프 K라고 이제 나오는데 그 친구도 같이 하숙집에 들어갑니다. 하숙집에서 이제 벌어진 일이에요. 나는 대체로 어려우, 어려운 책을 책상에 펼쳐놓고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기에 옆에서 보면 꽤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처럼 보였을 거야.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열심히 책을 보고 있지는 않았다네. 페이지 위에 눈을 두고 아가씨가 부르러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정도였지. 기다리고 있다가 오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일어났네. 그리고 건너방 앞으로 가서 공부하십니까? 하고 물었지. 아, <laughs> 너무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너무 공감을 했어요. 아, 사랑에 빠진 사람들의 눈에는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그 그녀가 곁에 있어도 그 그녀가 멀리 있어도 오로지 그대 생각뿐인 겁니다. 러시아 시인의 엄청 유명한 시가 떠오르잖아요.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아, 이게 마음을 잘 그려냈죠. 그러니까 그 이제 삼각관계 그 치정극의 마음을 너무 잘 그려내서, 야, 백 년 전의 사람은 이든 만년, 아마 이백 년 전, 삼백 년 전, 만 년 전의 사람이든 사피엔스는 어쩔 수 없이 그 사랑이라는 감정과 질투라는 감정과 그리움의 감정을 똑같이 느끼는구나, 아, 라는 걸 느꼈, 정말 공감을 해가지고 여기 좀 해봤고, 하나 저, 더 인용을 하, 하다면 이제 또 역시나 선생님의 글이에요. 편지 안에 있는 거예요. 인간답다는 추상적인 말 대신 좀 더 직설적이고 간단한 이야기를 K에게 털어놓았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사실 내가 그런 말을 만들어낸 것도 아가씨에 대한 감정이 토대가 되었기 때문인데, 사실을 등-, 증류시켜 마련한 이론 같은 걸 K의 귀에 붙여넣기보다는 원래의 형태 그대로 그의 눈앞에 드러내는 편이 나에게는 훨씬 이익, 이익이었을 거야. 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K가 아가씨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기가 나 이제 오늘은 나, 나도 좋아한다를 털어놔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애둘러 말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한다. 그래서 이제 K가 먼저 나 아가씨 좋아해, 하숙집 그 아가씨 좋아해 라고 이제 먼저 말해버리니까 자기가 너무 이제 안달이 나가지고 그 아가씨를 자기 걸로 만들기 위해서 뭐 이렇게 어떤 그, 그 행동을 하는 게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와. 근데 사실 이것도 그렇잖아요. 내가 솔직히 말하고 싶은데 사실 우리 사람들은 참 애둘러 나 너 좋아해 라고 말하면 되는데 말 못 하잖아요. 잘. 난 지금 화가 나 있어. 직장에서도 상사한테나 아니면 후배들한테 화가 날 때가 있는데 그거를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너무 이제 솔직하지 못하면은 어, 후-, 나중에 이제 선생님이 되게 후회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너무 에둘러 말하는 습성이 있고 너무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두렵기 사실 때문이죠. 그런데 그게 오히려 우리는 그래서 그게, 그게 이제 상사한테나 후배들한테 내가 나 화났어 라고 이제 표현 안 하고 돌려 돌려 말하다 보면 이게 쌓이다 보면은 오히려 그때는 되게 나, 내가 그게 나는 되게 인간관계를 너무 잘하고 있어. 역시 난 대단한 사람이야. 역시 나는 유들유들하게 부들부들하게 관계를 잘해나가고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지만 사실 그게 어찌 보면 종국에는 관계를 더욱 망치고 있는 일일지도 모른다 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이제 마음이라는 작품 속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하나가 되게 많이 와닿았어요. 그래서 제가 도련님하고 태풍을 바로 사봤겠죠. 음. 아, 이제 거의 마무리고. 사실 이게 로미오와 줄리엣, 올리비아 핫세 정말 이뻤는데. 네. 사실 이번에 셰익스피어라 그러는데, 어우, 셰익스피어 같아요. 마음 딱 보고 나서, 야, 정말 재밌다. 정말 재밌다라고 느꼈어요. 읽고 나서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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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야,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블로그에 쓴 건데, 이걸 그냥 단순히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의 힘으로만 따져버리기에는 이 마음이라는 소설은 그 사실 제목 그대로 진실로 인간의 마음을 제가 몇 개, 몇 문장, 몇 개, 몇 개 인용 안 했지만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치 프로젝터로 빛을 쏴서 투영시켜버린 느낌. 오, 이거 나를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나 아니야? 라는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About Me가 되게 어, 그냥 진짜 진실되어 썼어요. 뭐 내가 글을 가식적으로 쓰겠다 그런 거는 어, 아니고 되게 이렇게 썼죠. 어쩜 나도 모르는, 나도 잘 모르는 나의 마음을 이다지도 언어로서 나쓰메 소세키가 잘 표현해냈단 말인가. 야, 소설을 읽으면서 선생님도 나고, 그렇게 마음을 가두는 선생님, 신비감에 가두는 것도 어떤, 어떤 면에서 나이고, 어, 제가 그 마음 열어주세요. 왜 이렇게 마음을 같이 사세요? 라고 마음 열어주세요. 라고 그 궁금해 라고 하는 그 호기심 쩔어 있는 그 주인공이 나도 나도 나로 느껴졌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되게 슬퍼졌어요. 그러면서 제가 아까 서네, 세네 시간 동안 후반부를 다 읽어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이제 블로그 글을 썼는데 잠깐 화장실을 갔죠. 세수를 하러. 그래서 하도 얼굴이 뜨거워져 있어. 와, 너무 집중해서 봤더니 화장실 다녀오면서 야, 진짜 야 하면서 이 문장이 딱 떠올랐어요. 이 문장으로 제가 이 글이 아니고 이 영상을 맺을까 합니다. 이성을 가진 존재가 사랑을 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일이다. 네, 오늘까지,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